자, 노마쌤과 함께하는 마스터 백오십 시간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칠 일차 삼십일 번 문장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보시죠. How did it go? 라고 되어 있습니다. How did it go? 요거는요, 좀 통째로 익혀야 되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통째로 익혀서 통째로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How did it go? 어떻게 됐어? 어땠어? 이렇게 어떤 결과를 물어볼 때 어땠니? 어떻게 됐니? How did it go? 근데 발음도 How did it go? 하지 않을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볼까요?
Korea is such a
So, so how did it go? So how did it go?
자, 앞에 so가 있고요. So. 그래서 어떻게 됐니? So how did it go? 이렇게 발음을 할 건데 어떤 식으로 발음을 하는 거냐면 여러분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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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d는요 이제 좀 딱딱한 소리라서 l, l, l 이런 식으로 조금 부드럽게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l 아시겠죠? 그러면 how d가 아니고 하리, 하리 아시겠죠? How d, 하디 말고 하리, 하리. 또 요 뒤에 있는 그 did의 두 번째 있는 d 요것도 뒤에 it과 연결시켜서 lit, lit. 그래서 how did it 말고 how did it, how did it 아시겠나요? 처음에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How did it, how did it. 근데 대신에 하의 힘을 딱 줘야 돼요. How did it, how did it 아시겠죠? 항상 이런 소리들이 우리가 아는 대로 발음이 안 되는 이유는 강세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 하에 강한 강세가 들어감으로써 뒤에가 소리가 뭔가 죽으면서 자연스럽게 연결되기 위해서 좀 죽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부드러운 소리로 바뀌기도 하고. 그래서 how did it이 아니고 how did it, 하의 힘을 딱 주고 how did it go, how did it go 아시겠죠? 한번 들어볼까요? 다시 한번.
So how did it go? So how did it go?
자, 이렇게 how did it go. 그래서 어떻게 됐니? 자, 응용해 볼게요. 뭐가 어떻게 됐는지 좀 구체적으로 물어보고 싶다. 그러면 이 자리에다가 다른 걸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면접 어떻게 됐어? 그러면 how did, 면접이 뭐예요? The interview, interview라고 하죠. 그러면 how did the interview go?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How did the interview go? 자, interview 발음, 발음할 때 interview, e의 힘을 딱 주면서 interview, how did the interview go? 이런 식으로. 어, 면접 어떻게 됐니? 또 시험 어떻게 됐어? How did the test go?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좀 구체적인 대상을 넣을 수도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볼게요. 자, how did it go? 발음 어떻게? How did it? 하의 힘을 딱 주면서 how did it go? How did it go? 아시겠죠? 어떻게 됐어? 라는 뜻이었죠? 자, 그러면 면접 어떻게 됐어? 시작! 해보세요. 한 번 더. How did the interview go? 그렇죠? 또 시험 어떻게 됐니? 그러면 how did the test go? 그렇죠? 또 how did the 발음 배운 대로 해볼까요? How did the, how did the. 또 이것도 How did 말고 how did the, how did the, how 힘을 주면서 how did the, how did the interview go? How did the test go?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음 문장 가볼까요? Korea is such a beautiful country. 자, 그래서 한국은 such a beautiful country. 이 such를 우리가 잘 못 쓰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Such는 굉장히 흔하게 많이 나오는 말이에요. 어떤 뜻으로 쓰는 거냐면 완전 뭐뭐야. 어떤 상황에 쓰는 거예요? 조금 강조하고 싶을 때. 그쵸? 한국은 완전 아름다운 나라야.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랍니다. 그래서 Korea is such a beautiful country. 한번 원어민의 음성 한번 들어볼게요.
Korea is such a beautiful country. Korea is such a beautiful country.
자, 여기서 안 들린 단어가 하나 있어요. 들은 것 중에서 뭐죠? Is가 거의 안 들렸다. 이렇게 거의 안 들리면 어떻게? 빼고 발음. 아시겠죠? Korea is 있다고 다 발음하지 말고 안 들려. 어, 내 귀에 거의 안 들렸어? 일단 빼고 발음하세요. 아시겠죠? Korea, such a beautiful country. 자, Korea, such a beautiful country. 자, such 할 때는 치, 치 이렇게 할 때 입을 많이 모아주셔야 돼요. Such. 어, 저, 처음부터 모으면 안 돼. Such 이게 아니고 so 할 때는 입을 가만 놔두고 치 할 때 모아주세요. Such, such. 그래서 such a beautiful country, beautiful country. 그죠? Such a beautiful country. Korea, such a beautiful country. 들어볼게요.
Korea is such a beautiful country. Korea is such a beautiful country.
그래서 so 이 부분에 많이 힘이 느껴지죠? Korea, such a beautiful country. 사실은 어, 많은 단어의 강세가 사실 들어가긴 했어요. Korea, such a beautiful country. 하나 빼고 다 들어갔네. Is는 원래 이제 없으니까 빼고 안 들리니까 어, 요 단어 빼고 다 강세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좀 어떤 이 문장을 내가 조금 강조해서 말하고 싶다. 그러면 강세가 많이 들어가요. Korea, such beautiful country. 아시겠죠? Korea, such a beautiful country. 시작. Korea, such a beautiful country. 한 번 더 시작. Korea, such a beautiful country. 자, 응용해 볼게요. 그녀는 정말 착해. 그러면 she is such a nice girl. 자, 착하다라는 단어는요. 좀, 업, 좀 이렇게 뭔가 우리말의 우리 느낌의 그 착하다라는 단어는 영어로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good 혹은 nice 정도로 표현을 하면 돼요. 아시겠죠? 근데 참 우리가 살리고 싶은 그런 마음, 그런 식의 착함은 아니죠. Good, nice. 근데 보통 이제 nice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She is such a nice girl. She is such a, 또 she is such a 말고 she's such a, she's such a nice girl. 시작. She's such a nice girl. 이 정도로 한번 발음해 볼게요. 한 번 더 시작. She's such a nice girl. 그녀는 정말 착해. 그 다음에 날씨 정말 좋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It's such a beautiful day. 여러분, 날씨 얘기할 때는요, it으로 시작을 해주세요. It. It 하면서 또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되고 is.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It is 하면은 날씨 혹은 날짜 혹은 시간. 날씨, 날짜, 시간, 뭐 이렇게 계절 이런 거 얘기할 때는 뭐, 뭘로 시작? It. It은 해석하는 거 아닌 거? 아닌 거예요. 아시겠죠? 그냥 별 의미 없는데 시작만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It's 날씨가 어떻다, 뭐 it's sunny 날씨가 화창하다, 그다음에 it's winter 어, 계절이 겨울이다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또 시간 말할 때도 it's nine o'clock 어, 정각 아홉 시 정각이에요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날씨 얘기하는 거니까 it 하고 such a beautiful day, it's such a beautiful day 해볼까? 시작. It's such a beautiful day. 한 번 더 시작. It's such a beautiful day. 자, 그러면 어, 굉장히 지저분하니까 좀 지우고, 자, Korea is such a beautiful country. 시작. Korea is such a beautiful country. 한국은 완전 아름다운 나라야. 그쵸? Such는 어떤 뜻? 완전 뭐뭐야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였고요. 그러면 그녀는 정말 착해. 해보세요. 시작. 기억나나요? 한 번 더 시작. She is such a nice girl. 기억 안 나더라도 일단 어떤 거라도 막 얘기를 해보고 틀리더라도 막 자신 있게 얘기를 해야 된다고 했어요. 아시겠죠? 자꾸 쭈뼛쭈뼛하고 정확히 하려고 하다가는 입이, 말문이 자꾸 막힙니다. 유창성이 떨어지게 돼요. 정확성을 기르려고 하다가 정확하지 않아도 일단은 막 말하세요. 그녀는 정말 착해. She is such a nice girl. 그렇죠? 한 번 더 시작. She's such a nice girl. 다음에 날씨 정말 좋다. 해볼까요? 시작. 한 번 더 시작. It's such a beautiful day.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자, 다음 문장 삼십삼 번. What is the matter with you? 자, matter가 어떤 뜻이냐면 문제예요, 문제. 그래서 what is the matter? 문제가 뭐야? With you. 너한테 있는. 너한테 있는 문제가 뭐야? 이 말은 뭐냐면 너 왜 그래? 도대체 왜 그래? 문제가 뭐야? 이런 느낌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뭐가 문제야? 라는 말 하고 싶을 때 What is the matter with you? 자, 발음 한번 들어볼게요.
What is the matter with you? What is the matter with you?
어떻게? What is the matter with you? 자, 어떻게 소리를 만들 거예요? 뭉칠 거예요? What is the? 이렇게 뭉쳐주고 matter with you. What is the matter with you? 시작. What is the matter with you? 한 번 더 시작. What is the matter with you? 너 도대체 왜 그러니? 이런 말이고요. 자, 같은 표현 wrong을 써서 이거 뭔 말이에요? 똑같은 의미인데 the matter 대신에 wrong을 쓰라 이거거든요. 그러면 what is wrong with you? 자, the도 뺐어요. The matter를 통째로 거-, 드러내고 wrong을 집어넣어요. What's wrong with you? 아시겠죠? 또 도대체 왜 그러니? 뭐가 문제야? 그렇죠? What's wrong with you? 시작. What's wrong with you? 자, wrong 할 때는 입을 많이 이렇게 모아주세요. 보면서 wrong, wrong, wrong. 아시겠죠? 입이 많이 모아져야 합니다. 뭐 때문에? W 때문에. W가 보이면 이렇게 입을 많이 모아주세요. 이렇게 what's wrong. 그러니까 처음에도 모아야겠네. What 할 때. W 있으니까 그렇죠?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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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wrong with you? What's wrong with you? 어, 지금 입이 세 번 모아져야 돼요. W가 세 번 연달아 나오네. 그렇죠? What's wrong with you? What's wrong with you? 자, 그럼 다시 한번 보죠.
다시 한번 What is the matter with you? 무슨 뜻? 너 도대체 왜 그래? 뭐가 문제야? 발음 어떻게? What is the matter with you? What is the matter with you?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What is the matter with you?
그렇죠? What is the matter with you? 좀 감정을 실어서 말을 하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같은 표현, 같은 뜻인데 wrong으로 바꿨으면 What's wrong with you? What's wrong with you? 그렇죠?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삼십사 번 가죠. I didn't mean it. 우리 이거 발음 항상 I didn't mean it, I didn't mean it 이렇게 하려고 하죠. 하지만 원어민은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조금 이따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뜻은 뭐냐면 이것도 통째로 외우는 거. 오늘은 좀 통째로 외워야 되는 것들이 조금 많이 있어요. 그렇죠? 아까 What is the matter with you? 이런 것들도 그냥 이렇게 통째로 익혀야 되는 부분이고 또 어떻게 됐어? How did it go? How did it go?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도. 이것도 오늘 좀 통째로 외워져야 되는 문장입니다. I didn't mean it. 진심이 아니었어 라는 뜻이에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발음을.
I didn't mean it. I didn't mean it.
자, 발음이 I didn't 이렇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I didn't 요 정도 혹은 I didn't, I didn't 뭐 이런 식으로 됩니다. 뭐 때문에 그래요? 앞에 I의 강세가 많이 들어가서 I didn't, R을 강하게 해놓는데 I 그 didn't을 연결하기 어려운 거야. I didn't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아 하고 뒤엔 죽여. R은, R은 아시죠? 른, 른, 른 혹은 든, 든, 든 혹은 린, 린, 린 다 괜찮아요. 그냥 죽이는 느낌을 주면 돼요. R은, R은, I didn't mean it. 근데 이제 제일 편한 거는 든 정도가 편하긴 할 거야. I didn't, I didn't, I didn't mean it, I didn't mean it. 아시겠죠? 대신에 힘을 딱 줘야 돼. I에 I didn't mean it. 한 번 더 시작. I didn't mean it. 한 번 더 시작. I didn't mean it. 들어볼게요.
I didn't mean it. I didn't mean it.
I didn't mean it. 이렇게 돼요. 진심이 아니었어 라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진심이야는 뭐야? 진심이야. 그냥 didn't만 빼면 되죠. 그죠? I mean it. 그죠? I mean it. 진심이야. I mean it. 아시겠죠? 또 고의가 아니었어. 이런 말 뭐냐면요. I didn't mean to. 이렇게. 고의로 그런 게 아니야. 뭐 이제 I didn't mean it 이것도 상황에 따라서는 고의가 아니었어 라는 뜻도 돼요. 근데 어, 나 일부러 한 거 아니야 라고 할 때 I didn't mean to 이렇게 말을 해주면 조금은 다르게 I didn't mean to. 또 발음할 때 I didn't 똑같이 해야죠. I didn't mean to, I didn't mean to 혹은 I didn't mean to, I didn't mean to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자, I didn't mean it 하지 않고 발음 어떻게? I didn't mean it, I didn't mean it. 그렇죠? I didn't 해보세요. I didn't 혹은 I didn't, I didn't, I didn't, I didn't 이렇게 다양한 소리에 노출을 많이 시켜주시고요. 그래서 어떤 뜻이었죠? 진심이 아니었어 라는 뜻이었죠? 그러면 진심이야, I mean it. 자, 그럼 진심이었어. 그러니까 진심이야 이거는 현재형이에요. 시제가. 진심이었어. 그러면 과거로 되는 거죠. 그러면 mean의 과거형 meant라고 하죠. M E A N까지 똑같고 뒤에 t를 붙여줘요. 그러면 과거가 돼요.
어, 진심이었어. I meant it. 진심이었어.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의가 아니었어. 약간 어떻게? 뒤에가 조금 달랐죠? 한번 해보세요. 시작. 한 번 더. I didn't mean to. I didn't mean to. 이렇게 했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삼십오 번. She's not that tall. 자, 이 문장의 포인트는 뭐냐면요. that이에요. that. That은 그것, 저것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죠. 그런 의미로. 근데 여기서는 그런 뜻이 아니고 그다지 이런 정도의 뜻이에요. 그래서 그녀는 그다지 tall, 키가 크지 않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한번 들어볼까요?
She's not that tall. She's not that tall.
She's not that tall. 자, tall 할 때는요, 발음을 할 때, 어, 포인트가 뭐냐면 좀 주의해야 될 거는 tall 하면서 입을 이렇게 tall, tall, tall 모으지 마세요. tall. 어, 입을 위아래로 벌리면서 tall, tall. 약간 이제 tall보다는 tall에 가까운 느낌으로 tall. 아시겠죠? She's not that tall. 아시겠죠? She's not that tall. 들어볼게요.
She's not that tall. She's not that tall.
그렇게 들리세요? She's not that tall. 그래서 그녀는 그렇게 키가 크지 않아 라는 말이었고요. 그러면 응용해 볼게요. 나 그렇게 키 작지 않아. 나 작지 않은데 사람들이 자꾸 나를 오해해. 키 작다고. 이렇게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말. 나 그렇게 키 작지 않아. I'm not that short. 그쵸? 이렇게 I'm not that short. 해볼까요? 시작. I'm not that short. 한 번 더 시작. I'm not that short. 또 그 영화 그렇게 재밌지는 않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재미있는 거는 interesting. 이 정도로 써주시면 돼요. Interesting. 그래서 the movie is not that interesting. 이런 식으로 the movie is not that interesting. 그다지 혹은 뭐 그렇게 뭐 하지 않아 라는 것. 보통 이제 not과 같이 많이 쓰이겠죠? 그다지 뭐 하지 않아 이렇게 말을 할 거니까, 그쵸? 다시 한번 She's not that tall. 그래서 that이 무슨 뜻? 그다지, 그렇게. 그래서 그녀는 그렇게 크지 않아. She's not that tall. 발음 어떻게? Tall 발음 어떻게 해요? 입을 위아래로 벌리면서 tall, tall. She's not that tall. 다시 들어보죠.
She's not that tall.
이렇게 She's not that tall. 자, 그러면 응용해 볼까요? 나 그렇게 키 작지 않아. 해보세요. 시작. 한 번 더. 시작. I'm not that short. 그죠? I'm not that short. 나 그렇게 뚱뚱하지 않아요. I'm not that fat. 뭐 그렇게 해도 말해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 영화 그렇게 재밌지 않아. The movie is not that interesting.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다섯 문장 열심히 같이 해봤고요. 어, 이거 끝난 후에 여러분 또 확인 학습 보면서 여러분 반복하는 거 잊지 마시고 어, 계속해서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시간에 오도록 할게요. Until next time, I'm Nomar. Bye bye.